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의 남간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 이어서 호흡기계의 마지막 부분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폐용량과 폐용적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 시험에 나올 일은 거의 없어요. 여러분 시험에 나왔던 건 여기 밑줄 그어져 있는 일회 호흡량과 폐활량 이 정도가 시험에 나왔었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좀 여러분이 좀 유심히 보시고 이것조차도 그렇게 시험에 많이 나온 적은 없기 때문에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시험에 나온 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일회 호흡량. 일반적으로 호흡할 때의 들숨과 날숨, 그러니까 흡입한다는 거죠. 공기를 흡입할 때, 들이마실 때, 그리고 내쉴 때의 공기량을 얘기해요. 그래서 들이마시고 내쉬는 게 한 회 호흡량입니다. 1회 호흡량. 총량은 400에서 한 500ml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회 호흡량이라고 하면 들이쉬고 내쉰 것까지를 얘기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용량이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1회 호흡량에서. 자, 그리고 흡기 예비량은 숨을 들이마신 후 최대로 더 들이마실 수 있는 양. 그래서 흡기의 예비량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 2000에서 3000. 호기 예비량은 숨을 내쉰 후 최대로 더 내쉴 수 있는 양. 반대잖아요. 그래서 더 내쉴 수 있는 양은 1000에서 1500ml 정도 된다는 거죠. 잔기량은 최대로 내쉰 후 폐에 남은 공기량. 원래 폐가 이렇게 있으면 내쉴 때 완전히 내쉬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완전히 내쉬어버려서 쪼그라들면 나중에 펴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펴지기 쉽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남겨둬야 될 양이 있어요. 나중에 펴지기 쉽도록. 안 그러면 폐가 팽창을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남겨두는 양이 잔기량인 거예요. 그 잔기량이 한 1000에서 1300ml 정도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폐활량은 호기 폐활량과 흡기 폐활량으로 나누는데 둘의 양은 같습니다. 최대로 들이마신 후에 내뱉는 숨이냐, 최대로 내쉰 후에 최대로 들이마시는 호흡량이냐, 이 차이예요. 그래서 두 개의 양은 다르지 않고 같다는 거죠. 그래서 호기 폐활량을 보면 호기할 때의 폐활량이니까 최대로 들이마신 후에 최대로 내쉰 호흡량, 그래서 호기 호흡량이 되는 거죠. 호기 폐활량. 그래서 3000에서 한 5000 정도가 돼요. 그리고 흡기 폐활량은 최대로 내쉰 후 흡기할 때의 호흡량이잖아요. 그래서 들이쉰 호흡량, 최대의 들이쉰 호흡량 똑같죠. 3000에서 5000ml. 총 폐용량은 폐활량과 잔기량 모두 합한 것. 왜? 폐활량 플러스 잔기량. 아까 폐가 다시 팽창하기 위해 남겨놓는 공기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폐활량과 잔기량을 합치면 총 폐용량이 됩니다. 이렇게 이론적인 것만 공부하시면 솔직하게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시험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공부하실 분들은 1회 호흡량과 폐활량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공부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 그림을 보시면 좀 편해요. 이게 1회 호흡량이라고 그랬잖아요. 들숨 날숨이 있는, 이게 1회 호흡량입니다. 이 양이 대략 400에서 500ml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500ml. 그러면 흡기 예비량은 들이마신 후에 최대로 더 들이마실 수 있는 호흡량이에요. 맥시멈이 여긴 거죠. 그리고 호기 예비량은 호기한 이후에 내뱉을 수 있는 양, 이게 호기 예비량인 거예요. 그리고 그 호기를 하고도 남는 양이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내뱉을 수 없는 양, 이게 잔기량인 거예요. 그래서 큰 틀에서 보시면 여러분이 1회 호흡량에서 더 내뱉을 수 있는 양, 흡기 예비량, 그리고 뱉은 후에 더 내뱉을 수 있는 양, 호기 예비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잔기량은 더 이상 나갈 수 없는 양을 잔기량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되는 거고요. 기능적 잔기량은 1회 호흡량에서 호기 부분에서 남는 호기 예비량까지 합친 잔기량이에요. 그래서 폐가 완전히 쪼그라들 수 있는 다음에 확장되느냐, 아니면 적당히 쪼그라들었다 확장되느냐, 이 완전히 쪼그라들었을 때가 잔기량인 거고, 여러분 1회 호흡량 했을 때 요 쪼그라들 때에 남은 잔기량이 기능적 잔기 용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험에 나올 일은 없지만. 그럼 폐활량은 뭐냐? 여러분이 최대로 들이마신 양이니까, 요까지 흡기양, 흡기 예비량까지 다 합쳐서 최대 들이마시고 최대한 내쉴 때 잔기량은 남는다고 했으니까요. 이게 폐활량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들이마시고 내쉴 때의 양은 호기 폐활량이 되는 거고, 최대로 내쉰 후에 최대로 들이마시는 양은 흡기 폐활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폐활량에 더해서 잔기량을 더하게 되면, 여기가 잔기량이잖아요. 이 총 폐용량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에 나올 일은 없습니다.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1회 호흡량과 폐활량만 나왔었지. 그래서 일회용 호흡량은 400에서 500ml 정도 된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 폐활량은 그거의 10배 정도, 3000에서 한 5000cc 정도, 밀리리터가 cc랑 거의 같은 단위죠. 밀리리터 정도가 된다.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흡기 내과 가시는 분들은 지금 이 표를 기억하시면 좀 수월해요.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그 다음에 호흡과 관련된 용어는 환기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시험에 잘 나오진 않지만 여러분 집에서도 환기를 하시잖아요. 신선한 공기를 유입시키고 집안에 머물렀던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이 폐의 환기도 똑같아요. 폐로 신선한 공기를 유입시키고 전신을 돌고 온 탄산가스를 배출하는 기계적 이동인 거죠. 그래서 환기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산소를 폐로 데리고 오는 거죠. 폐포에서 가스 교환을 해주기 위해서. 다 아시죠, 이제는? 그래서 환기는 그렇다. 상식적인 얘기인 거고 시험에도 상식적으로 한 번씩 나오긴 해요. 그것 때문에 외우시기에는 그냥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받는 거 이렇게만 여러분 집에서 하는 환기랑 크게 다르지 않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호흡 양상은 여러분 시험에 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기초에서 배우시잖아요. 정상호흡은 12에서 20회가 된다는 거. 이것보다 빠르면 빈호흡이라고 부릅니다. 느리면 서호흡. 여러분 그 심장에서도 배우셨잖아요. 정상 맥박은 얼마예요? 60에서 보통 100입니다. 그래서 100보다 느리면 서맥이라고 얘기하고 100보다 빠르면 빈맥이라고 얘기해요. 같은 개념이죠. 빈호흡, 서호흡, 서맥, 빈맥 이렇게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호흡수와 관련해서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몰핀이에요. 몰핀. 몰핀이라고도 하고 모르핀이라고도 하고, 이 몰핀은 마약성 진통제잖아요. 이 마약성 진통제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호흡을 감소시킵니다. 호흡 중추를 억제합니다. 이 마약성 진통제가 호흡 중추를 억제하기 때문에 호흡수가 줄어요. 그래서 호흡수가 10회에서 12회 이상이 안 되는 환자는 마약성 진통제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정상 호흡수를 알게 되면 얘보다 떨어진다면 마약성 진통제를 주면 안 된다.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마약성 진통제는 호흡 중추를 억제해서 호흡수를 줄어들게 하기 때문에 투여 전후에 뭘 해야 되겠어요? 네, 투여 전후에 호흡을 측정해야 됩니다. 호흡수를 꼭 측정해야 돼요. 이런 걸로 시험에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 특히나 몰핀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고요. 호흡곤란은 뭐냐? 여러 가지 원인으로, 그래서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폐 질환, 그리고 기도저항의 증가. 기도저항이라고 하면 여러분 앞에서 배웠지만 기관과 기관지로 나눠지면 이게 다 기도잖아요. 공기가 흐르는 길이라고 해서 이 공기가 흐르는 길에 공기의 흐름에 저항을 주는 게 기도 저항이에요. 그러면 기도 저항이 왜 생기겠어요? 여기에 점액이 많아가지고 길이 좁아지거나 혹은 기관지가 수축돼서 길이 좁아지면 기도 저항이 올라가겠죠. 기도 저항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호흡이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천식 환자들 알러지 때문에 이 기관지가 수축하고 점액이 많아지면 여기가 굉장히 좁아지죠. 그래서 이 좁은 길로 공기가 드나들면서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쌕쌕거리는 소리. 이게 기도 저항이 높아졌다는 뜻이에요. 이 쌕쌕거리는 소리를 천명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성인 가서 배우실 거예요. 예, 천명음 이런 단어 거기 가서 배워두시면 되고 시험에도 좀 나올 수 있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미리 한번 알려드려요. 그 다음 무호흡은 말 그대로 호흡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올 수 있는 두 가지 호흡 양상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시험에 둘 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두세요. 뭐 체인 스토크 호흡, 뭐 체인 스토크스 호흡, 뭐 이렇게 둘 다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은 얘기예요. 체인 스톡이라고 읽냐, 체인 스토크스라고 읽냐, 뭐 이 차이기 때문에 그냥 체인 스토크 호흡이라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패턴은 어떻게 되냐 보시면 무호흡과 과다호흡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호흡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무호흡이었다가 호흡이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리고 과다호흡이 나타나요. 그러다가 점점 줄어들고 다시 무호흡, 그 다음 다시 점점 호흡이 빨라졌다가 다시 무호흡, 이게 반복되는 호흡을 체인 스토크 호흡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임종시에 많이 나온다고, 많이 보여진다고 여러분 시험에 나와요. 임종시에 보여지는 호흡 양상으로 뭐 무호흡, 과다호흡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호흡을 무엇이라 부르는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네, 임종시에 자주 보인다고 해서 여러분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데, 솔직히 요즘에는 이런 것보다는 정상적인 상황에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수면 중에 무호흡과 과다호흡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정상 상태인데 체인 스토크 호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호흡이 지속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전에 배웠던 걸 잘 생각해 보세요. CO2가 올라가고 O2가 떨어지겠죠? 이산화탄소가 올라가고 산소가 떨어진다. 그러면 연수라든지 말초 화학수용기체 같은 게 있었잖아요. 거기에 이런 수치를 감지해서 호흡수를 늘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과다 호흡이 됐다가 다시 호흡수가 줄어들어요. 이제 높았으니까 O2가 다시 올라가고 CO2가 낮아질 테니까 다시 줄어들었다가 다시 아까처럼 CO2가 올라가고 O2가 떨어질 테니까 호흡을 안 했으니까요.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줄어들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걸 체인 스토크 호흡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호흡과 과다호흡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구나. 이 그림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이 그림 기억하시고 여러분 시험에는 임종이랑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임종시 이 호흡 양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거 외에도 뭐 뇌졸중이라든지 심장 이상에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하지만 여러분 시험에 이렇게 나왔던 적은 별로 없으니까 임종과 관련해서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쿠스말 호흡도 제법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는 오히려 쿠스말 호흡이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쿠스말 호흡은 뭐냐? 당뇨병 환자라든지 심부전 환자들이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냐면 대사성 산증이 생깁니다. 원인은 좀 달라요. 당뇨병 환자인 경우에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면 케톤이 만들어집니다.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면 케톤이 만들어진다. 일단 이렇게만 기억해 두세요. 성인 가시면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케톤이 만들어져요. 케톤은 산성을 띱니다. 그래서 대사성 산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사성 산증, 호흡성 산증 모르시면 좀 힘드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대사성 산증, 호흡성 산증 호흡성 산증이 쉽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폐에서 폐나 혹은 이 폐와 관련, 기도 관련 이런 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호흡이 잘 안 되면 우리 몸에 이산화탄소가 올라가겠죠. 네, 이 이산화탄소가 약간 산성을 띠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올라가면 우리 몸은 호흡이 줄어들거나 이런 기도 저항 때문에 산증이 생겼다 그래서 호흡에 기인한 산증, 호흡성 산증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호흡이 너무 과다하게 많이 일어나요. 과다호흡, 호흡도 크게 크게 하고 호흡수도 빨라지면 CO2가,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배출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산소는 올라가겠죠. 이렇게 산소가 올라가고 이산화탄소가 줄어들면 우리 몸은 알칼리로 갑니다. 이걸 호흡성 알칼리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호흡이 쉽죠. 호흡을 너무 과다하게 하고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아지면 알칼리로 간다. 그래서 호흡성 알칼리증. 호흡이 잘 안 되면 이산화탄소가 쌓여서 산증으로 간다. 호흡성 산증이란 얘기예요. 호흡에 기인하지 않은 나머지들을 다 대사성이라고 본다면 돼요. 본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당뇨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뭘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남은 찌꺼기가 케톤이 되는데 케톤은 산성을 나타낸다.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산증이 된다. 이걸 대사성 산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부전은 신장이 망가지게 되면 이 수소이온과 HCO3 나중에 알게 되실 테지만 이런 균형을 신장이 맞춰주는데 이런 균형을 못 맞추기 때문에 산증이 되는 거예요. 이걸 대사성 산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신부전에 의해서 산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대사성 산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호흡에 기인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대사성 산증인 경우에는 어떤 호흡을 하게 되냐? 네, 깊고 빠른 호흡을 하게 돼요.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면 여러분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어렵고 대사성 산증은 뭐고 호흡성 산증은 뭐고 막 이러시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호흡에 기인하면 호흡성 산증, 호흡성 알칼리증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대사성 산증이 생기면 대사성 산증을 어떻게든 우리 몸에서 보상, 항상성 기전에 의해서 이걸 어떻게든 7.35에서 7.45로 맞추기 위해서 호흡이 가빠진다는 거죠. 호흡이 깊고 빠르게 한다는 거예요. 이걸 또 다른 말로 과다호흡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깜짝 놀라면 호흡이 굉장히 크게 크게 커지잖아요. 네, 그걸 과다호흡이라고 얘기하고 일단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깊고 빠른 호흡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러면 혈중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반대로 O2는 우리 몸에서 올라가겠죠. 혈중 O2는 올라가고 혈중 이산화탄소는 떨어져요. 이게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호흡에 기인했으니까 호흡성 알칼리증이라고 알려드렸잖아요. 호흡성 알칼리증으로 지금 대사성 산증을 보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항상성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호흡성 알칼리증을 만들기 위해서 깊고 빠른 호흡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쿠스말 호흡인 거죠. 당뇨병 환자인 경우에는 지방을 에너지로 쓰다 보니까 케톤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이 케톤산의 영향으로, 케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세톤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세톤산이 배출되기 때문에 케톤이 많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면서 요거를 호흡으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 과일 냄새가 나온다는 것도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깊고 빠른 호흡을 하면서 호흡을 통해서 이 아세톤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게 이 단 과일 냄새를 여러분 일으키는 주범이에요. 주범. 그래서 단 과일 냄새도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 만성신부전인 경우는 이 요독이 소변으로 못 빠져나가기 때문에 요독이 계속 쌓여요. 그것 때문에 요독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여기서 일단 이렇게 알아두셔요. 요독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요독이 암모니아가 많이 있는데 그 암모니아가 많이 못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호흡을 통해서 이 암모니아 냄새가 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오는 내용은 아니에요. 당뇨일 때 케톤, 단 과일 냄새, 요거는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에도 잘 나오는 부분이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걸 잘 이해하셨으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요런 거 하나하나 대사성, 호흡성, 산증, 알칼리증 요런 걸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나마라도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이 부분이 여러분 그나마 좀 쉽게 다가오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로써 호흡에 관련된 내용은 다 마무리가 됐어요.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